오늘 성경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창세기를 시작을 했는데 한 권 한 권 이렇게 읽다 보니까 어느덧 요한계시록 마지막 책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이 년이 좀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목사님들마다 설교하는 방법이랑 설교하는 스타일이 다 다른데 설교하는 스타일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주제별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경, 하나님, 그다음에 뭐 봉사, 성령 이런 주제를 정했으면 그 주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깊게 차례차례 설명하는 식으로 설교를 하는 주제식 설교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마태복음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이면 마가복음 한 책을 정해서 마가복음 일 장이면 일 장 일 절부터 끝장까지 한 구절 한 구절 단어 하나하나를 이렇게 쉽, 이렇게 푸-, 자세하게 그리고 깊게 풀이해주는 강해식으로 설교하는 강해식 설교가 있습니다. 주제별이나 강해식으로 설교를 보통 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그렇지 않지요. 저는 제 설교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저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 책 한 책 그냥 수박 겉핥기식이라도 한번 쭉 훑어보는 게 저의 설교하는 스타일입니다. 단점은 뭐냐? 한 주제를 자세하게 풀어줄 수도 없고, 그리고 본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이게 제 설교의 단점입니다. 장점은 뭐냐? 성경 육십육 권 어느 한 권도 빠지지 않고 제가 여러분에게 다 소개하고 다 설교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이제 과제를 하나 제가 받았는데, 그 과제가 뭐냐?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큰 교회들 좀 설교를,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 본문이 어떤 것을 정하고 그들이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는지 좀 조사해서 알아와라 하는 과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는 교회 몇 군데에 전화를 해서 주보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거의 삼 년치 주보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주보를 이렇게 보면서 언제는 어떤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는가를 쭉 살펴봤는데, 일 년이 오십이 주잖아요. 오십이 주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 대부분 신약 성경을 설교를 하더라고요. 분명히 성경은 구약 성경이 훨씬 두껍고 신약은 얇은데 설교는 신약이 거의 오십이 주 중에 마흔 번 가까이 설교를 하고 구약은 한 열다섯 번 정도 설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구약을 설교를 하는데 예언서는 거의 설교를 하지 않더라고요. 특별히 소예언서 설교를 거의 하지 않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한마디로 영적으로 너무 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음식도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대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편식을 하면 절대로 건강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경 육십육 권 저와 여러분이 모두 읽고 모두 들어야 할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런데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성경만 읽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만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 설교를 잘하던 설교를 못하던 상관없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빠짐없이 설교를 해야겠다 다짐을 하고, 그때부터 제가 성경을 중심으로 성경 공부만, 성경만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십 년 하고도 십 개월 됐습니다. 삼양교회 담임 목사로 온 지 십 년 십 개월 됐는데, 그때부터 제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설교를 했는데, 오늘이 그렇게 설교한 네 번째 시간이에요. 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설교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또 어떤 성경은 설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되도록 쉽고 간단하게 설교를 할 수 있을까? 이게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힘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자녀들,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드렸을 때 우리 초등학교 자녀들이 내가 설교하는 설교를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설교를 좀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제가 준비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쉽고요. 그러다 보니까 간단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이 저한테 목사님 설교는 짧고 간단해서 좋은데 깊이가 없어요. 들으면 맹숭맹숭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듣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시면 목사인 저 설교만 듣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직접 읽고 하나님 말씀에서 직접 은혜를 받는 단계로 가셔야 해요. 여러분, 갓난애기나 부모님이 씹어가지고 이렇게 먹여주지, 아이가 자라면 이제 자기 손으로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골라 먹는 것처럼 이제 믿음이 장성하셨으면 여러분이 직접 성경을 읽고 은혜를 받으셔야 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여기 서셔서 이렇게 서정을 쭉 돌아보시면은요, 참 모인 사람이 다양해요.
남자들도 있고 여자들도 있어요. 머리가 허여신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있고 여기 젊은 지금 아야야야 떠드는 아이도 있어요. 젊은 사람도 있어요. 청년도 있어요. 제주에서 태어나서 쭉 제주에서 자라신 분도 있고 육지에서 태어나셔서 이 제주로 이사 오신 분들도 있어요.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는 게 다 다르고요. 받아들이는 게 다 달라요. 이런 다양한 분들에게 설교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쉬워야 된다 생각을 저는 하는 사람입니다. 쉽더라도 그리고 깊이가 없더라도 믿음으로 잘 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번 제 설교의 특징은 설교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적용이거든요. 설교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 가지고 삶에서 어떻게 실천하라고 가르쳐주는 게 적용인데, 왜냐하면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되거든요. 들었던 말씀을 내가 삶에 가서, 가정에 가서, 직장에 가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 들었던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게 적용인데 저는 일부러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 적용을 하지 않느냐? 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어떻게 하십시오라고 적용을 하면 내가 말하는 적용이 어떤 분들에겐 굉장히 쉬울 수 있는데 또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자 그렇게 설교를 하고 여러분 적용으로 다음 주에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구제헌금 만 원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에게 제시를 하면 어떤 분들한테는 구제헌금 만 원 내는 게 참 쉬울 수 있어요. 주머니에서 꺼내서 바로 낼 수 있는 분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는 그 만 원이 없어서 고민하는 분도 계신 거예요. 나한테 쉬운 것도 적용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실천하기 어려운 것도 적용이 아닌 거예요. 목사가 만 원 내랬다고 십만 원 내야 할 분이 만 원 내면 그건 적용이 아닌 거예요. 십만 원 내셔야 할 사람은 십만 원 내셔야 적용인 거고요. 만 원 내셔야 할 분은 만 원 내셔야 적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적용이 구체적인 적용 내가 안 합니다. 새벽에 기도합시다. 그렇게 뭉뚱그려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새벽에 기도에 오셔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라고 여러분에게 적용을 제시하면 다섯 번 오셔야 할 분은 새벽에 다섯 번 오셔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 한 번도 오기 힘든 분들은 한 번만 오셔서 기도하는 것도 적용인 거예요. 다섯 번 오셔서 기도하셔야 할 분이 세 번 나와놓고 저분은 한 번 나오고 저분 두 번 나왔는데 내가 저분보다 많이 나왔으니 난 괜찮다. 그거요, 적용 아닌 거예요.
다섯 번 나오실 수 있는 분은 다섯 번 나오시는 게 적용인 거고요. 한 번도 간신히 나오시는 분은 한 번 나오는 게 적용인 거예요. 여러분, 사람마다 말씀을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구체적으로 적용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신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찾으셔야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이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은 들어갈 때 헌금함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헌금을 넣고 성전에 기도하러 들어가는데 예수님이 그 헌금궤 옆에 가만히 서셔서 사람들이 헌금을 넣는 것을 예수님이 주목하고 보시는 거예요. 저 사람을 얼마 내나. 예수님이 주머니 계속 주목하고 보시다가 웬 허름한 여인이 동전 이백 원, 두렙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이백 원 내는 거거든요. 이백 원 넣고 들어가는 걸 보면서 예수님이 일어나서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오늘 여기 앉아서 사람들이 헌금 내는 걸 봤는데 저 여인이, 저 과부가 오늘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거를 드렸다. 이백 원이잖아요. 가장 작은 건데 왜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느냐? 그게 그 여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재산이요, 최고의 적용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적용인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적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적용이 어려워요. 여러분마다 다 적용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설교 시간에 장로님 이렇게 하세요, 권사님 이렇게 하세요, 제가 얘기할 수 없잖아요. 제가 설교하면 나는 얼마큼 해야 되고 나는 어떻게 이 말씀을 붙들고 씨름해야 되는가는 여러분에게 주신 숙제인 거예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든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행한 만큼, 여러분이 실천한 만큼 우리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잘 적용할 수 있기를 여러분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많다 적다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요즘 믿음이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찾으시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믿음 없다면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훌륭한 일을 많이 하고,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고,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많은 일을 감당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 찾으시는 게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 찾으시는 믿음은 저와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생기는 게 절대 아닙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싸워야 해요.
피 흘리면서 목숨 걸고 싸워야 합니다. 믿음 지키기 위한 싸움을 성경은 선한 싸움이라고 불러요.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나는 달려갈 길 다 달렸고 선한 싸움을 다 싸웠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뭡니까? 싸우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내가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싸우는 겁니다. 내 믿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악한 세력과 싸우는 거예요. 재물 더 많이 얻기 위해 싸우는 것도 아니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싸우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싸움이에요. 신앙생활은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름 부르실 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 싸우는 거죠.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이 찬송이 가짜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싸워야 하는 존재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노릇하던 사람 하나님 약속 기억해서 애굽에서 건져주시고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주셨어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갔는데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가나안 땅이 저절로 이스라엘 백성 것이 되던가요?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 얻기 위해서 그곳에 살고 있는 거인 족속 아낙 자손과 피 흘리면서 싸워야 했어요. 하나님 약속 이루기 위해서 싸워야 했어요. 하나님 약속 이루기 위해서 싸우는 책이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는 어떤 책이냐? 싸우는 책이에요. 왜요? 믿음은 싸우는 책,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을 읽었는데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이냐? 싸우는 이야기죠. 마지막 날에 하나님 백성과 악한 세력이 피를 걸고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이야기가 요한계시록이에요. 지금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예수 믿는 사람 넘어뜨리고 잡아먹으려고 지금 으르렁대고 있는 그 마귀와 피 흘리며 싸우는 이야기가 바로 요한계시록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하나님의 백성은 돈 벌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닙니다. 높은 자리 가기 위해 싸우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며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어보면요, 너무나 처절합니다.
너무나 절실해요. 왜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을 안 읽으려고 하느냐? 어려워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읽으라고 듣고 이해하라고 요한계시록 주셨지 우리 헷갈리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그런데 왜 어렵느냐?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며 싸우는데 우리들은 그렇게 안 싸우거든요. 건덩건덩 살거든요. 그러니 어렵게 보이는 거죠. 받아들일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설렁설렁 싸우면서는 믿음 끝까지 지키지 못합니다. 피 흘리면서 싸우셔야 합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피 흘리면서 싸웠는가. 요한계시록 보면 제일 먼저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요. 교회가 제일 먼저 나타납니다. 왜 교회가 가장 먼저 나타나느냐? 여러분, 교회가 말세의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너지면 이 세상에서 희망이 무너지는 거고요. 교회가 무너지면 사탄과 싸워야 할 사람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특별히 말세의 교회가 중요해요. 그래서 사탄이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갖은 모략과 술수를 쓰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쭉 살펴보시면서 잘한 교회는 잘했다 칭찬하시고요. 그리고 잘못한 교회는 고쳐라 그렇게 책망하십니다. 왜요? 교회가 싸우기 위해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전쟁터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일곱 교회를 세워서 전쟁터로 보내야 되는데 전쟁터로 보내기 전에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싸움을 싸울 수 있는지를 점검하시는 거예요. 머리끝에부터 발끝까지 점검하시는 거죠. 그래서 점검이 잘 된 교회는, 준비를 잘한 교회는 잘했다, 너는 이제 싸울 수 있겠구나라고 주님이 칭찬하신 거고요. 뭔가가 빠지고 부족한 교회는 그렇게 해서 어떻게 전쟁을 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너는 이게 부족하니 이걸 채워라 라고 주님이 책망하게 되는 겁니다. 싸우러 가는 거기 때문에 책망하는 거예요. 만약에 소풍을 가는 거라면, 아니 복장이 좀 시원찮으면 어떻습니까? 소풍 가는 거라면 준비가 좀 덜 되면 어떻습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먹고 복장이 좀 그러면 그런 대로 살면 되지만, 여러분, 전쟁은 다르잖아요. 전쟁 가야 하는 분이 총 준비해야 되는데 총 없이 어, 총 깜빡 잊어버렸네, 그냥 갈게, 그렇게 가면 되겠습니까?
전쟁 가는 사람이 군복 안 입고 그냥 그렇게 가면 되겠습니까? 전쟁에 나가야 할 사람이 군화 안 신고 슬리퍼 신고 나오면 되겠습니까? 그냥 저 예수님 이렇게 나가다 싸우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주님이 그것을 지적하는 거예요. 왜요? 준비 안 돼서 전쟁에 나가면 반드시 죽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일일이 점검하셔요. 왜요? 교회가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세우신 희망으로 세우신 우리 교회마저 무너지면은 이 세상에 더 이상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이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지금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 우리가 설렁설렁 아무 준비 없이 그렇게 저들과 싸우게 나갔다고 하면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일곱 교회를 다 살펴보시면서 부족한 교회는 부족한 것을 지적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초심을 잃어버린 교회한테는 초심을 회복하라고 주님 말씀하셨고요. 말씀 떠나서 믿음의 세상의 유혹 따라가는 교회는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교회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고 주님이 부탁하셨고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적당히 싸우는 척하는 교회에게는 열심을 가지고 싸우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왜 적당히가 안 되느냐? 여러분, 베드로처럼 적당히, 베드로처럼 멀찍이 예수님을 따르면 반드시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뭐냐? 적당히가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되 적당히 사랑하는 건 가장 큰 계명이 아닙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싸울 준비하는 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큰 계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눈이 아닌 세상의 관점을 따라가는 교회에게는 성령 충만함으로 믿음의 눈을 뜨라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떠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 믿음의 눈이 떠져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눈이 영의 눈이 떠지지 않으면 엠마오 제자가 되는 거거든요. 엠마오 제자, 예수님과 함께 십리길을 걸어가면서도요, 그분이 옆에 있는 분이 예수님인 줄을 몰라보더라고요. 예수님인 줄을 몰라봐요. 우리의 믿음의 눈이 닫히면, 우리의 믿음의 눈이 감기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도 주님이 어딨냐고 물어봐요. 빌립처럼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지들과 삼 년 동안 먹고 마셨으면서도 예수님한테 예수님, 하나님 나한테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눈이, 영의 눈이 뜨셔야 합니다.
지금 마지막 싸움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이 싸울 준비가 다 되어 있는가를 지금 하나님이 점검하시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영의 눈이 뜨게 하여 주시어서 부족한 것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부족한 부분들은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채워주셔야 할 것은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혼자 싸우는 게 아닙니다. 같이 싸워야 할 믿음의 동역자들을 함께 보내주시는 은혜도 있기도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입니다. 우리를 희망으로 부르신 예수님을 실망시켜드리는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잘했다, 잘 싸웠다라고 주님 앞에 칭찬 들을 수 있는 우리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희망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부족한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야 할 것 있다면 하나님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토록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같이 싸워야 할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마지막 희망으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 그 부르심에 실망시켜드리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잘 싸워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서셔서 이백십 장 찬양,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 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